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머리 셀프 다운펌을 해볼 건데요. 제가 다운펌을 안 한 지가 한 4주 정도 됐거든요. 지금 옆에랑 이런 위에가 많이 떠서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입니다. 일단 커트는 했어요. 저희 샵 대표 열장이 해줬어요. 그래서 혼자 하실 때 보통 이렇게 뭉태기로 이렇게 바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바르게 되면은 모발 끝에까지 다운펌제가 묻어서 많이 상할 수 있거든요. 혼자 하시더라도 섹션을 떠서 이런 식으로 섹션을 떠서 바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계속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처음엔 괜찮아도 한 그게 2번, 3번, 4번 이렇게 되다 보면은 많이 상할 거예요, 끝에가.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방치 시간을 너무 오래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사람마다 모질이 다르잖아요. 근데 그 시간을 똑같이 보는 게 약간 크게 의미가 없어요. 모발 컨디션도 생각해야 되죠. 그 사람이 전에 했던 시술 내역, 모량 그런 거를 생각을 해서 이제 방치 시간을 정하거든요. 이제 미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런 기준이 없고 그거를 판단하기에는 정보가 많이 없으니까 화장품이든 뭐든 깍 내용물 보면은 거기에 뭐 몇십 분을 방치하세요 뭐 이렇게 보통 써있잖아요. 모량과 모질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다운펌이 잘 나오고 안 나오고 타고 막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본인의 모발이 봤을 때 건강하지 않다, 손상이 매우 심하다, 그런 상태라면은 집에서 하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. 녹아서 온 머리는 케어를 할 수가 없어요. 애초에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. 다운펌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처음에 하실 때도 이런 볼에다가 붓을 사용해서 이렇게 묻히든 아니면은 뭐 비닐로 된 플라스틱 통에다가 이렇게 묻혀서 하든 뭐 팔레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팔레트를 활용을 하셔야 돼요. 붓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팔레트라고 생각을 하고 균일한 약이 이렇게 묻을 수 있게, 이게 좀 중요해요, 생각보다. 그래야 발랐을 때도 균일하게 발리거든요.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뭉탱이로 약을 퍼서 이렇게 묻힌다, 저는 그 방법이 옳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왜냐면은 약도 염색약이랑 똑같아서 약이 많이 묻으면 더 많은 연화가 되거든요. 모발이 조금 더 노곤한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기본 원리가 어쨌든 뿌리를 눌러서 작아 보이게 만드는 거잖아요. 모발까지 눌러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뿌리를 중점적으로 눌러준다. 일단 발라볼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많이 떠요. 여기 위주로만 이렇게 눌러볼게요. 여기 연결하기가 힘들거든요. 여기 저야 위에까지 다 누르지만 위에를 안 누르면은 여기 연결을 되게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다운펌이 끝이 났고요. 저 같은 경우는 10분에서 15분 정도 상태 보고, 그럼 저는 잠시 후에 샴푸를 하고 올게요.
이제 머리 헹구고 나왔는데요. 괜찮죠? 잘 눌렸죠? 여기 흰머리가 급할 때 뭔가 이렇게 써먹기 좋은 것 같아요. 다 눌렀으면 여기 앞에 일자로 해서 위에까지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좋고, 긴 머리일수록 뿌리 쪽만 찍어서 눌러주시고 끝에만 약이 있을 수 있게끔 찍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. 셀프 다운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, 집에서 한번 따라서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